동의보감에서 강조하는 음식 다섯 가지. 동의보감 서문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 약으로 고칠 수 있는 병은 음식으로도 고칠 수 있다. 음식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병을 예방하고 다스리는 첫 번째 방법이라는 거죠. 오늘은 동의보감에 기록된 몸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생강. 생강은 찬 기운을 몰아내고 위장을 따뜻하게 합니다. 감기 예방과 혈액순환에도 효과적이며 소화를 촉진해 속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. 두 번째, 마. 마는 비장과 위를 보강해 원기를 푹 돋아줍니다. 꾸준히 섭취하면 기력이 충실해지고 피로 회복과 장 건강에도 도움을 주는 음식입니다. 세 번째, 꿀. 꿀은 기력을 보충하고 장을 촉촉하게 해 변비를 개선합니다. 또한 면역력을 강화하고 상처 회복을 돕는 등 천연 보약으로 불렸습니다. 네 번째, 닭고기. 닭고기는 기운을 보강하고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음식입니다. 원기 회복에 좋고 기력이 떨어진 사람이나 회복기에 있는 사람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. 다섯 번째, 무. 무는 소화를 돕고 가슴 답답함을 풀어줍니다. 특히 기름진 음식을 먹었을 때 더부룩함을 해소해주며 갈증을 해소하고 열을 내려주는 효과도 있습니다.